자, 오늘도 엽서가 많이 왔는데 엽서를 읽고 랭크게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도고님께서 1엽 감사합니다. 그리고 신발 123님께서 까며 내가 마왕님께 까며을 캬. 까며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엽까지. 아, 신발님 감사해요. 그리고 별과 다른 발꼬님께서 1엽 그리고 고엽까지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응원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확성결백 자경님께서 사랑해요. 예, 고엽 감사합니다. 그리고 은비다니님께서 마왕님의 반대는 마시나님 1엽 고엽 까면 뭐야 이게? 자, 아무튼 왕하고 신하구나. 아이고, 마 노예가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laughs> 아무튼 까면 감사합니다. 적선님께서 방송 공지 좀 해주세요. 아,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제가 자소 바꿨어. 유튜브 자소 상단에 방송 시간, 녹화 시간 그거 상세하게 적었는데 바꿔놨습니다. 아무튼 추천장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래님께서 1엽 감사합니다. 생방이 요즘 바빠 못 가서 아쉽네요. 아이고, 바쁘면 어쩔 수 없죠. 예, 아무튼 1엽 감사합니다. 그리고 휴먼님께서 4주년 엽서 드디어 만났네요. 또 아이고, 야, 랭에서 만났다고 4주년 엽서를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야 이거 고귀한 엽서까지. 아유, 잘 보고 있습니다. 건강하세요. 예, 건강은 걱정하지마. 영상에 집중하도록 할게. 자, 아무튼 고귀한 엽서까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메이님께서 고엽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일만 마왕님께 잔뜩 일어나게. 아이고, 그랬으면 좋겠구만. <laughs> 자, 고엽 감사합니다. 그리고 버섯 맛있다님께서 happy birthday to you too 구독자 많은 마왕님 그냥 축하합니다. 아이고, 그냥 축하하다고 4주년 엽서를 툭 던졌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그리고 리버다님께서 1엽 헐 친추 받아주셔서 감사해요. 유튜브 댓글 감사합니다. 마왕님 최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나님께서 1엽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이드다님께서 마왕님 안녕히 가십시오. 마피아의 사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휴, 아무튼 예, 감사합니다. 찌우이님께서 이걸 온라인 새벽 6시인데 1엽 감사합니다. 오늘 잠을 못 잤어. 잠이 안 오더라고. 아무튼 엽서 감사해요. 그리고 배정호 동생님께서 추천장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그래, 오늘도 화이팅! 자, 이지게이님 4tier 예언자 위증 기자 유언 사탐 결백 3tier 군인 뭐가 좀 일단 3tier 군인은 배제하고 차라리 사탐 결백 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무튼 고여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루님께서 1엽 배달이요. 그리고 고급 엽서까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런 거 어떻게 했어? 이거 되게 귀염뽀짝하네. 자, 아무튼 1엽 고엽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엽서 다 읽어봤고 랭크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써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어? 퇴마수습지박. 내가 쏠게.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오케이. 자, 8인 자투하고 어쩌려고. 참고로 정보 2명이야. 2, 3판입니다. 군인 기밀 정보. 아, 나한테 시다네. 솔직히 실피 나온 거 시민 안 보잖아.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아, 2탕. 혹시 몰라. 시민 중에 한 명 찬성할 수도 있거든. 찬성 한번 눌러봐봐. 찬성 눌러. 248 그냥 판사 아니라고 생각하고 찬성 눌러. 닭반이요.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나 실쏘고 나서 5, 6 대립이야. 설마. 자, 뭐하냐? 이거 봐. 내가 저렇게 나 경찰 맞아. 그리고 지금 3호중 실마빈데 자살이잖아. 실피 첫날 힐 터지고 실자경 아닌 거 괜히 실피 2탕 못하니까 자살해서 그리고 7 결사라며. 왜 2탕 안 됐어? 정보 2. 정보 2 그대로야. 7 죽어서 순간 나도 7 5, 6 대립 아니야? 근데 6 노맙이면 5, 5, 6 대립인데 6 노맙이면 5 가능성 있다고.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coughs> 쟤는 뭐 마녀판이라는 거야, 6픽은? 자, 아, 5픽 저거 뭐냐? 불안하다. 그니까 6은 6 쏠게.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6 쏘고 4 3 긁지마. 4 벨보이 경크입니다. 정보. 아니 5야. 판사면 8 왜 가는 거야? 4 벨보이라고. 4 가야지. 3, 4 다 가. 8 4는 무조건 마피아야. 아니 너네 나 보조 봐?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아니 아, 큰일 났다. 팔이 달렸네? 킬 내야 되거든? <laughs> 야, 이거 진짜 킬 또 내야 되는데 1픽이 뭔가 지조가 있어. 얘 오도하려고 하는 거 보면 찬성해. 박찬이요. 어쩔 수 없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1픽 잘 삐리라. 너는 <clears throat> 그냥 옷 쏠게. 오케이. 이걸 또 이기네. <laughs> 여러분들 이걸 이겼습니다. 아, 이거 좀 어렵다. 힘들었어. 야, 힘들구만. 스파이 줄게. 첩첩 나이스. 그리고 매습 이쁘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 뭐냐 <laughs> 마피아 해봤고. 가자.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퇴마수수 쥐바 의사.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오케이, 오케이. 오협계. 오픽은 뭐로 빠졌지? 37 다팀. 4. 참고로 잠깐만. 4 과자도 고려해야 돼. 정보 3명 맞아요. 굳이 내가 한테 그건 맞잖아. 굳이 4피 호리 주고 직격 낸 거라고. 그래서 잠깐만.
야, 오, 시민 봐? 솔직히 오, 직맨 사람 아닌데 저거 사님 지금 사픽이 오 내가 오맘 낸 거 누가 봐도 사픽이 솔직히 직맨 봤을 때 오픽 사람 아닌 거 다들 사는 끝까지 그건 맞잖아. 오 가는 게 맞아요.
그냥 쏴버리고 싶군.
오 가세요 시민들. 과감하게 여러분들 그냥 직경 내. 직경 내서 만약에 직경 잘못 내면 지는 거고, 확률은 50이야. 잘 내던지 못 내던지. 지금은 그렇게 잘 낸 건 아니야. 평타인데 그래도 먹히잖아. 찬성할게요. 기다려봐. 너 이 쏴볼래? 이가 테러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어차피 3 보조니까.
죽음, 속죄.
자, 4 저기 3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광기 좀.
그냥 쏴버리고 싶군.
3아 thank you. 시민들. 오케이. 7투 반 하고 그 다음에 4 쏘고 3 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아니면 7 쏘고. 이 관계 안 줄 것 같은데? 한번 챙겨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해서든. 아, 이거 찬성나네. 아이고. 찬성날 것 같은데?
반대 됐다. 챙겨준다. 이럴 때는 시민들도 챙겨줄 수가 있거든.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7 쏘고 그 다음에 4 쏘면 될 것 같아. 지금 첫날에 8 쏘고 그 다음에 2 쏘고. 3, 감사합니다.
하, 그냥 쏴버리고 싶.
No no. 수배 아니. 퇴마수습지박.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광기를 챙기면 됩니다. 화가 많이 났네. <laughs> 챙겨줄 수도 있지. 자, 반대하고, 아이고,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자, 그러면 3탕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광기를 챙겨봤습니다. 과학자 줄게. 광기 챙겨줬으니까 과학자 줄게요. 자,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광기인데 이거밖에 안 줘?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가자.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어.
경찰 나왔구만. 자, 여러분들 경찰 나왔어. 속보. 속보 짜증나? 맞아? 저거 맞아, 직매? 자, 3 노맙이거든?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3 노맙이고 7 노맙입니다. 만약 정보 3명이면 오픽이 취재를 못 갖고 오면 마피아의 가능성 높아. 야, 정보 1명이다. 기다려봐. 3픽이 건달. 3픽 정보 1명이야. 진짜 뭐냐?
허위가 불가능하고? 취실이잖아. 취실이면 허위 불가능 맞아? 원래 첫날 1화 3, 4 중에 누가 경찰 같아? 애초에 3픽 정보원 가져온다고 주장한 거 내가 먼저 언급했어. 3픽은 5가 일부 5픽 위성까지 고려 안 하잖아. 그러면 3 가면 돼. 3 가자. 시민들 3 가세요. 3픽 뇌절이잖아. 아, 오케이. 5 가봐 그러면. 마담판인가? 지금 이 마담 안 온 우선 5투예요. 그리고 마피아 2명 4투표 마담판인가 보네. 조사해봤자 의미가 없어. 잠깐만. 5 노선인데 왜 5를 갔을까? 기다려봐. 극일초에 조사해. 극일초에. 아, 어차피 얘 못하지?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조결 의미. 그래도 팔노맙 정보 3님 3 아니. 오케이. 3부터 고. 3 가는 게 맞아. 2야. 3 가는 게 맞아. 3P 내가 이야, 판 못 읽어? 이야, 이래도 판 두 가지. 아, 오케이. 자, 첫날에 3호 둘 다 두 개인 거. 그리고 마담이 3 2 판사 맞아. 아, 2 2랜다. 7 판사 맞아. 3 마담 아직도 살아있네. 나 유혹 왔어. 지금 마담 8 마담. 야, 이거 봐라. 끝났네. 뭐야, 8 군인이야? <laughs> 7이 마담이었어? 너 왜, 그러면 왜 3호 반대라고 한 거야? 야, 얘 확성 위선이네. 야, 5 가기 잘했다. 1피가 5 가기를 잘했어. 일단 5 가긴 했는데, 오, 이거 나이스네. 자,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 뭐냐, 경찰 해봤고.